안녕하세요. 수학교사 최문구입니다. 어, 이번에 두 번째 강의, 예, 두 번째 강의 첫 번째 챕터가 되나요? 네. 뭐 좀 약간 헷갈리긴 합니다만 칠 번입니다. 괜찮아요. 순서대로 가고 있으니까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까지 하고 오 번, 육 번 한 뒤에 칠 번, 팔 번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도시별 인구를 나타낸 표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야, 이 계속 옳지 않은 것만 나오네요. 근데 이 옳지 않은 것을 알려면 옳은 걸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도시별 인구의 표인데요. 자, 전국 단위가 있고요. 서울, 대구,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세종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있네요. 자, 서울시의 인구 증감, 서울시입니다. 인구 증감을 볼 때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아직 안 왔죠? 서울시 인구는 이천십육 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 한번 볼까요? 천이십사만, 천십구만, 천십사만, 천십만, 천이만, 천만, 와, 떨어지죠. 당연히 감소될 걸로 예상이 됩니까? 됩니다. 됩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이천십이 년 대비. 자, 이천십이 년입니다. 대비 이천십육 년. 요 두 개를 대비하는 거. 세종시입니다. 처음에 십일만 명이었죠? 예, 그런데 여기 몇 만이에요? 이십이만이에요. 몇 배입니까? 곱하기 두 배. 맞습니까? 네, 두 배 가까이 늘었어요. 와우, 여기 느는 도시도 있네요. 아마도 외부에서 유입되기 때문일 겁니다. 자, 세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삼 번. 자, 서울시의 인구가 처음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진 것은 이천십삼 년이다. 자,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미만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체가 오천만이고요. 이건 천만이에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미만인지는 오천만, 그쵸? 오천만 분의 천만 이렇게 계산해야 되지 않을까요? 천십사만인데 이십 퍼센트 미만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천백십사만 분의 천십사만 정확하게 계산해야 돼요. 곱하기 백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볼게요. 그럼 오일일사 분의 일공일사 땡땡이죠. 이거 나누기 되죠? 네, 됩니다. 일공일사 땡땡 분의, 아, 땡땡이 오일일사. 자, 일공일사 공에 오일사가 몇, 몇 번 들어갔을까요? 두 번? 아, 안 돼요. 한 번밖에 못 들어가네요. 네, 한 번밖에 못 들어갑니다. 다시요. 서울시 인구가 처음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천십삼 년이야 이천십이 년도 봐야 돼요. 왜냐하면 요거만 계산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오일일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영부터 계산하죠. 육. 하나 올려줬으니까 삼에서 이, 일 빼면 이.
영, 그 다음에 오가 됩니다. 오공이육공이 되겠네요. 그러면 십구 점 엑스엑스가 되겠어요. 자, 십구 퍼센트 정도 되네요. 따라서 자, 이천십이 년도 계산해야 돼요. 이천십이, 이천십삼 년. 네, 오공구사분의 일공일구. 네, 곱하기 백을 해야 돼요. 그러면 오공구사분의 일공일구공공. 지금 선생님 계속 비율 계산하고 있어요. 나눗셈입니다. 일공일구공공, 오공구사 나누면 역시 일공일구공에 하나가 들어가요. 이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이 들어가나요? 이 들어가나요? <laughs> 아, 이 들어가네요. 야, 그렇죠. 이사팔, 이구, 십팔, 오이공. 이야, 이거 보세요. 드디어 이십 퍼센트대였네요. 이거. 네, 이십 점 엑스엑스. 자, 이십 점 엑스엑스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떨어졌어요. 이야, 이거 맞았어요. 정답이네요, 이것도. 자, 그런데 옳지 않은 것이니까 네 번째, 인구수가 많은 상위 세계 도시 인구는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 자, 인구수가 많은 상위 세계 도시가 어디 어디죠? 네, 가장 많은 도시가 네, 서울, 그렇죠? 그 다음 인천, 다음 부산, 세 개인가요? 네, 세 개인데 꾸준히 감소하는지 봅시다. 서울은 감소했어요. 감소. 부산은요, 삼오오, 삼오삼, 삼오이, 삼오일, 삼오일, 삼오일 계속 감소하네요. 자, 그럼 인천은요, 이팔공, 이팔사, 이팔칠, 이구공, 이구, 이거 뭡니까? 인천은 늘어나네요. 틀렸습니다. 야, 표만 잘 봐도 답이 나오네요. 광주시의 인구는 매년 인천시 인구의 오십오 퍼센트 미만을 유지하고 있다. 자, 광주와 인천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팔공분의 일사육. 요거 두 배 해보세요. 이팔, 이구이죠. 이구이. 자, 오십오 퍼센트 미만. 한번 보세요. 다음, 이거 일사육인데, 아, 미안해요. 이팔사인데 일구육, 일사, 일사육. 요거 오십오 퍼센트 되느냐 한번 확인해 보고, 이팔칠에 일사칠, 이구공에 일사칠, 이구이에 일사칠, 이구삼에 일사칠. 그럼 이구삼에 일사칠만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죠? 이구삼에 일사칠 곱하기 백을 해보면 비율이 나와요. 어느 정도 차지하는지 서로 간에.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네. 네, 이구삼분의 일사칠. 아, 인구 비율, 대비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일사칠 땡땡이 되겠죠? 그럼 일사칠 땡땡, 일사칠 땡땡 나누기 이백구십삼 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맨 끝에 인천 대 광주. 네, 오가 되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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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니까 오, 구, 사십오, 오, 삼십오, 오, 삼십오, 하나, 오, 구, 사십오, 육이죠. 네, 사 올라가고 이십, 일사육오, 오공이 되네요. 네, 따라서 영. 네, 오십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네, 오십 퍼센트. 그런데 뭐라고 그러죠? 오십 퍼센트 미만이랍니다. 이거, 이거 오십 퍼센트야. 이건 어때요? 네, 몇 프로? 아, 그래, 이것도 오십 퍼센트.
이거 오십 퍼센트, 이거 오십 퍼센트, 대략 이거 오십 퍼센트. 어허, 이건요. 오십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를 유지하더라. 계산을 대략 해보면 돼요. 맨 아까 맨 뒤만 해도 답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비율이 일정하게 서로 비슷하게 유지됐으니까 따라서 유지하고 있다. 이것도 맞는 거네요. 자, 칠 번 답은 다음은 도시별 인구를 나타내는 표현인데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 문제로 갈까요? 네, 다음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 정수기 업체별 네, 시장 점유율을 나타낸 것이다. 나타낸 그래프네요. 역시 또 뭐예요? <laughs> 그래프네요. 네, 역시 뭐래요? 옳지 않은 거예요. 아, 매번 옳지 않은 것만 나오네요. 네. 다음은 예, 좋습니다. 옳지 않는 것 나왔습니다. 엠사, 엠사가 어디 있어요? 맨 위에 있죠? 그 다음은 더블유사, 그 다음은 씨사, 맨 아래 엘사입니다. 엘사. 엠사가 어딘지 궁금해하지 마세요. 그냥 이름 정한 거예요. 자, 엠사와 더블유사 점유율을 처음 넘어선 것은 이천십이다. 엠사와 더블유사. 자, 점유율을 처음 넘어섰어요. 엠사가. 어허, 아닌 것 같은데. 그쵸? 이건 뭐죠? 예, 이 자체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여러분 이해됩니까? 음흠. 엠사는 이 위에 건가요? 밑에 건가요? 위에 거예요. 그러니까 엠사는 여전히 높아 있었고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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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유사인가요? 아, 선생님이 거꾸로 더블유와 M입니다. 잘못 썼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더블유와 M, 더블유와 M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엠사가 더블유사의 점유율을 넘어선 애가 이천십 년이다. 아직 안 넘어섰는데요. 예, 이거 안 넘어섰어요. 어, 이거 이천십 년 넘어섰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안 넘어섰죠? 여러분, 다이아몬드가 어, 계속 W인데 위에 있어요. 밑에가 사 점이나 아니, 안 넘어섰습니다. 이천십 년. 네, 아닙니다. 자, 천구백구십구 년과 이천구 년의 더블유사와 엠사의 점유율의 차이는 이 줄어들었다. 여덟 배 줄었다. 자, 이 천구백구십구 년과 이천십 년의 차이. 이 차이가죠. 예, 점유율 차이입니다. 자, 여덟 배. 자, 육십에서 칠십일을 빼면 얼마입니까? 네, 칠 점 일인가요? 아, 쏘리. 이십이 점, 여기죠. 이십이 점 칠. 자, 이십 점 칠을 뺐더니 얼마가 돼요? 네, 삼십칠 점 삼이 되죠. 예, 삼십칠 점 삼이 점유율이에요. 그런데 여긴요. 사십이 점 칠에서 사십 점 일을 빼면요. 네, 이 점 오예요. 그럼 여기 몇 배입니까? 곱하기 팔을 해볼까요? 여덟 배? 아니죠. 더 되죠. 이 점 오밖에 안 되는데.
와, 엄청 줄었네요. 음, 이십팔에 십육, 오십팔에 십, 아, 안 됩니다. 약, 약 이십 배, 이십 배 정도 줄어든 거네요. 요거는. 왜냐하면 이 점 오를 여덟 배 해도 안 돼요. 이십 배를 해야 사십 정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 여덟 배 줄어든 게 아니라 이십 배 가까이 줄어듭니다. 이십이 점 칠, 사십, 어, 이십이 점 칠이니까 삼십 점 삼이잖아요. 요 차이 비율이. 요 비율은 이 점 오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삼십 점 삼이 이 점 오와 사이에는 여덟 배가 아니라 몇 배가 차이가 나요? 이가 삼십이면 십육 배의 차이가 납니다. 엄청 차이죠? 아닙니다. 네. 다음 이천사 년 전년 대비 성장률은 엘사가 가장 높다. 엘사가 가장 높다. 자, 엘사가 어디 있어요? 음, 이천사 년. 이천사 년에서 네, 이천삼 년에서 칠 점 사에서 육 점 칠로 성장한 건가요? 이거 엘사 왜 이래요? 예, 떨어졌죠. 이천사 년은 엘사에서 떨어진 거. 이건 성장률 아니에요. 요것도 아닙니다. 아, 이거 옳지 않은 것이 아니라 또 옳은 것은. 아, 계속 오타가 나서 미안해요, 여러분. 옳은 것이네요. 이거. 아, 계속 이상하네. 예, 문제가 벌써 두 번째 틀렸네. 자, 엠사가 엘사의 점유율을 매년 십 퍼센트 차이가 꾸준히 났다. 자, 엠사와 엘사입니다. 자, 엠사. 엠사가 이십이 점 칠일 때 칠 점 일, 이십삼일 때 오 점 삼. 십 퍼센트 차이가 뭡니까? 이 차이 몇 프로예요? 네, 이십 퍼센트 가깝죠? 그런데 여기 사십 점 이잖아요. 엠사가 일 점 칠. 더 넓어졌어요. 정답입니다. 이게 맞았어요. 자, 씨사의 점유율은 이천십일 년 이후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 이천십일 년 이후 꾸준히 감소. 모르죠, 이건. 왜냐하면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다가 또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또 내려가고 있지만 모르는 거잖아요. 알 수 없습니다. 이천, 아, 이천일 년 이후, 십일 년이야. 이천일 년 이후 올라갔잖아요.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꾸준히 감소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반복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답은 몇 번이죠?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번과 팔 번이 끝났는데, 음, 여러분 어때요? 충분히 이해가 되나요? 네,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칠, 팔, 구까지 해보고요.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자, 구 번. 하나 더. 다음은 B사의 연도별 신입사원 채용 현황입니다. 또 옳지 않은 것. <laughs> 아, 이것도 낚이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또, 음, 낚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경영지원 총무 연합부. 요거는, 음, 조금 다른데 아까 비슷하지만 신입사원이에요, 이번엔. 그래서 경영지원부에 연평균 사십 명 이상의 사원 입사한다. 경영지원사에 사십이, 사십, 삼십팔, 사십팔, 삼십구. 전부 합이 얼마죠? 그럼 평균 나오잖아요. 네, 팔십사에 다 더하면 돼요.
네, 백십, 백, 백이십이, 백육십이, 에, 백구십, 백, 이백일, 이백삼십, 네, 이백삼십육, 이백사십육이 되나요? 이백일, 이백삼십육, 그렇죠. 이백삼십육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으로 나눠볼까요? 육, 사, 이십사인가요? 육, 사, 이십사. 안 되는데 다시 한번 계산할까요? 사십이, 사십이, 삼십팔, 음, 팔십사. 덧셈을 잘해야 돼요. 팔십, 팔십사에다가 백십, 예, 백이십이, 그쵸? 백이십이에다가 네, 백육십이, 백육십이에다가 백구십, 이백일, 이백일에다가 이백삼십칠이네요. 이백삼십칠. 그러면 이거는요, 어, 삼이죠, 삼. 육, 삼, 십팔. 네, 맞습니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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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육, 삼, 십팔이고요. 다 여기 오가 되죠. 오십칠은 육, 구, 오십사, 육, 구, 오십사가 되고요. 삼 점 영, 삼 점 영. 자, 육, 구, 삼십구 퍼센트가 되고요. 삼, 육, 오, 삼십. 삼십구 점 오 명입니다. 그러니까 사십 명 이상이라고 할 수 있죠. 왜? 삼십구 점 오 명을 사람은 자를 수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신입사원 중에서 총무부 채용 사원의, 사원의 비율은 이천십 년에 가장 낮다. 비율입니다. 비율 전체. 신입사원 중에서요. 신입사원이 몇 명입니까? 여기? 네, 육십, 예, 칠십, 칠십구 명. 여긴요? 네, 육십, 육십, 아, 오십이죠. 오십팔 명. 네, 여기는요? 네, 삼십, 사십팔 명. 여기는요? 오십팔 명. 여기는요? 사십오에다가, 예, 오십사. 마지막 사십칠에다가, 예, 사십구 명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에 대해서 신입사원 중에 총무부 채용 비율, 총무부 채용 십이잖아요. 그러면 칠십구 분의 십 곱하기 백, 그쵸? 오십팔 분의 십일 곱하기 백, 이렇게 이천십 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 칠십구 분의, 자, 이 번 분의 보고 있어요. 이십, 칠십구 분의 십 곱하기 백입니다. 그러면 칠십구 분의 천이죠. 계산합니다. 천 나누기 칠십구예요. 자, 하나 들었죠? 칠십구. 아, 백에 하나 들어요. 백에. 따라서 얼마가 돼요? 네, 일. 여기는 이가 되죠. 이백십. 이백십이면 칠삼, 이십, 십이 정도 되겠네. 십이. 네, 이가 구, 이십팔, 하나, 오가 되고요. 네, 여기 이, 음, 오가 되죠. 자, 오백이십, 이십이 점이면, 예, 대략 칠칠에 사십구인가요? 육이 되겠네요. 십이 점 육 퍼센트 됩니다. 이게 신입사원의 채용 비율 십이 점 육 퍼센트. 가장 낮다. 더 낮은 데가 있지 않을까요? 오십팔 분의 십일, 사십팔 분의 구, 사십팔 분의 구, 아, 상당히 낮아본 오십팔 분의 십이, 이게 좀 높네요. 오십사 분의 십이, 사십구 분의 십일. 무슨 얘기냐면 총, 총무부 채용 사용의 비율이 언제가 제일 낮은지를 보는 거예요. 사십팔 분의 구. 요게 제일 낮네요. 낮기는. 네. 그러면 이것도 맞네요. 이거 어떡하죠? 아니, 문제가 왜 이래 전부 짜증나게. <laughs> <laughs> 아, 이거 참. 네. 뭐 그래도 아무튼 네, 그게 아니고요. 선생님이 착각한 게 하나 있어요. 연평균 사십 명 이상은 삼십구 점 오 명이라고 해도 되는 거잖아요. 예, 요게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laughs> 요건 맞습니다. 맞습니다. 헷갈렸어요. 자, 이천십사 년 대비 이천십오 년 신입사원에 비해 감소율 영업부가 가장 낮다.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오 년을 계산하면 되겠죠? 예, 요거만 계산하면 돼요. 네, 한번 계산해 봅시다. 얼마가 됩니까? 이천십삼 년 경영지원부 이천십삼 년 대비 영업부 경영지원부. 자, 영업부부터 해볼까요? 삼십육 분의 사십. 뭐야, 한 사십 퍼센트 되나요? 대비 이천십삼 년이니까 사십, 삼십육 분의 사십 분의 삼십육인가요? 네, 곱하기 백 하게 되면 사십 분의 삼천육백이죠. 사, 구, 삼십육 뭐예요? 구 퍼센트인가요? 증가해요? 감소해요? 감소해요? 증가해요? 네, 십 번, 아, 마이너스 구가 됩니까? 네, 감소율이 됩니다. 감소된 거예요. 사십, 삼십육은요. 그 다음에 영업부는, 총무부는요, 십이에서 십일이 됩니다. 이야, 감소, 감소율이 엄청 크죠. 그런데 육에서 이가 되는 게 제일 크지 않을까요? 육에서 이? <laughs> 육에서 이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네, 육분의 이죠. 곱하기 백은요, 육분의 이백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네, 나눠봐야죠. 나눠봐야죠. 이백 나누기 육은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이죠. 벌써 다 게임 끝났는데요. 네, 아까 이 구 퍼센트 감소는 이건 몇 프로 감소예요? 육, 삼, 십팔에 이십, 삼십삼 퍼센트 감소됐어요. 와우, 어마어마하게 감소하는데, 예, 영업부가 어떻게 돼요? 네, 제일 많이 감소됐습니다. 그래서 영업부는 크다가 아니라, 어? 영업부가 제일 감소율이 제일 큰가요? 아니, 예, 맞죠, 맞죠. 예, 어, 미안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 신입사원이 가장 많이 입사한 연도는 이천십 년이다. 신입사원이 가장 많이 입사한 칠십구 명이죠. 없죠? 맞습니다. 이천십오 년 채용 인원수는 이천십오 년 채용 인원수는 사십구 명이죠. 이천십사 년에 비해서 감소했다. 맞습니다. 의외로 뒷부분은 다 맞는데 아주 간단하게 나왔어요. 선생님이 이 부분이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을 처음 했지만 뒤에 게 맞다 보니까 아, 이게 틀렸구나. 정확하게 삼십구 점 오 명이었어요. 요게 답이었다는 사실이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학교사 최문구입니다.